어떤 변화를 느끼고 있는가. 그거를 계속 하게 되면 어떠냐면은 뭐 안 좋은 일 있어요? 오늘은 되게 안 좋네요. 되게 많이 좋아졌네요. 그럼 조금만 하시면 되겠네요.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떠세요? 오늘 어떠세요? 좋으세요? 나쁘세요? 그런 표현이 아니라 오자마자 왜 선생님 더 아프세요? 왜 안 나세요? 그런 <laughs> 멘트를 들을 필요가 없이 오늘은 어떤가? 오늘은 선생님 제가 좀 간이 어째요? 위가 좀 어째요? 이렇게 물어봐요. 자, 족지 분석을 해서 랜드마크를 찍을 수도 있고 activator로 해서 들어갈 수 있다. Knee joint하고 발목에 있었고 그 다음에 sacral tuberosity ischial spine, 피에스아이에스, 엘포, 그 다음에 오, 육, 그 다음에 이, 삼 이렇게 찍을 수 있다. 그러면 뭐야? 피아이 때문에 ilium을 손댔고 여기는 왜 손댔을까? 무릎, knee joint, medial bursitis, 내측부 슬내장이라는 건 누구든지 갖고 있다. 무릎 질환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 근데 얘가 왜 시작이 되냐면은 heel strike도 footplate 할 때, mid stand 이 자세 때 Q angle이 콱 깨져. Subtalar joint가 나가야 돼. 그러면 걸을 때마다 체중의 여덟 배가 엄지발가락에 쏟아져야 되는데 무릎으로 가서 이걸 이렇게 틀어버려. 어떻게 되면 이렇게 계속 찢어버리는 거지. 인대가 관절이 연결되는 거를 우리 ligament라고 그러지. 인대. 근데 근육에 힘을 써야 되는 경우라면은 tendon이라고 그래. 힘줄. 힘줄은 근육에서 근막에 연결되는 고리거든. 걔가 나가버려. 그래서 굴곡과 회전시킬 때 걔가 나가버려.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된 사람은 엄지발가락이 힘을 못 써가지고 깨져가지고 튀어나오기 시작해. 그래서 이걸 갖다 우리가 hallucis rigid, 모지 강직증 이렇게 얘기해요. 깨졌다. Hallucis valgus 하면은 튀어나왔다는 형태만 얘기하기 때문에 그거는 가족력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무지외반증이라는 거는 발가락이 이렇게 삐져나왔다고 표현하는 거고, rigid 하면은 강직증이라는 거는 bursitis라는 활액막이 깨졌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엄지발가락에서 힘을 못 쓰고 무릎이 이랑 나갔다 이렇게. 그거를 봐주는 거지. 예, 예. 그지? 그 다음에 얘를 치는 건 에스아이 조인트를 조정하는 거예요. 네. 그죠? 여기 두 개, 세 포인트. 그 다음에 여기 치는 거는 엘포 디스크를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Scapular neuralgia. 그 다음에 담결렸다는 capsulitis. 그 다음에 뭐야? 육 번, 칠 번 cervical thoracic junction에 대한 디스크에 대한 원인 제공하는 이 부분 anti-thoracic. 그래서 two, three 같은 거. 여기는 기본방이야, 기본방. 기본방인데 어디지? 어디지? 이렇게 할 필요 없어. 계속 루틴을 때리면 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렇게 안 보였던 게 이렇게 크게 보여. 눈 감고도 때릴 수 있어. 보여. 몸에서 그렇게 형성이 돼버리니까. 계속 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랜드마크 치면 허리 아프다 하면 한번 여기서 찍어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scapular neuralgia 하면 여기서 찍어댈 수 있는 거고, 찾을 수 있으니까 랜드마크 다시 까지 왔었지. 까지 왔어. 그리고 이제 근조절 들어가는 거지. 근조절 들어갈 때 우리가 이렇게 딱 했는데 이렇게 됐어. 그럼 에스아이 joint 뭐야? Left 쪽이 fusion이 된 거야. 아? 안쪽에 있는 활막, bursa가 깨진 거야. 붙어본 거지. 그러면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오그라들어. 그건 펴줘야 돼. 그 다음 sacral이 하나만 로딩이 돼갖고 계속 왼쪽으로 돌아가 그러면. 그러면 왼쪽으로 돌아가면 어때? 척추는 오른쪽에 빠져버리지. 그래야 되니까 그 로딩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 사십오 도냐 아니냐 해서 사십오 도가 노멀인데 사십오 도에서 in이다 그러면 벌려줘야 되고, 벌어졌다 하면은 닫아줘야 된다. 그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푸는 과정이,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시작했던 거다 이게. 그래서 이게 제대로 걸렸었다면 이렇게 해서 딱 되면 이때 뭐를 할까? 환자들이 찡 하거든. 그러면은 그러고 나서 싹 풀어보면 찡 하고 올라갔다 싹 내려면서 한번 샤워를 싹 하거든. 네. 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고 부어있는 사람들은 아, 여기가 진짜네. 이게 여기서 시작. 음. 여기서 놓쳐버렸어. 그러면 <laughs> 가던 부분에 원상복구가 쉽지가 않아요. 신뢰를. 여기서 제대로 칵 한번 찍고 넘어가. 그럼 나머지 부분은 계속 디테일하게 끌고 갈 수 있다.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뒷판까지 다 끝났어. 응? 그러면 자, 어깨 진단법 이제 뒷판까지 끝났고 옆으로 side lying 하는데 어깨 진단법을 보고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됐지. 같지. 같으면 어깨를 볼 수 있다는 준비가 됐다는 거야. 오른쪽 어깨가 아프냐 왼쪽 어깨가 아프냐 이렇게 볼 수도 있어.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아프다고 일단 끌고 가자. 그러면 여기서 피알에스 antithoracic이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서 앞쪽으로 가 있다. Shoulder girdle이 어 아까 말했던 scapula, humerus 하나는 뭐야? Shoulder girdle이 어? 그래. <laughs> 그래서 girdle이라고 표현하는 거야. 에스씨, 에스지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shoulder girdle은 세 개의 관절이 하나로 형성해. 얘가 이렇게 해서 시작이야. 얘가 더 갈 수도 있어. 그러면 에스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렇게 돼. 근데 이렇게 가야 된 게 아까 같이 thoracic junction에서 하부 흉추가 주저앉으면은 에스지 마이너스 플러스로 내려와. 그걸 갖다 우리가 처진 어깨 증후군. 처진 어깨 증후군은 rib articulation, 갈비뼈에 관절염이 붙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등짝이 말라가면서 퇴행이 시작이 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등이 하면 너무 결려요. 그런데 어 이제 좀 나세요. 근데 계속 들들 아프다 그러면 안에 장기가 나간 거고, 그래 아니면은 rib articulation. 그지? 그거 심해지면 어떻게 돼? 회전되면서 costal neuralgia가 두 군데가 칵 쬐서 움직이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쪽하고 연관해서 에스지 마이너스, 에스지 플러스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 에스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에스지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그래. 플러스의 영향을 받는다 하면 밑에가 나간 거다. 척추의 배열이 깨진 거야. 흉추, thoracic, right junction, convex, lumbar spine, left junction의 커브가 깨져본 거야. 그러면 어깨가 주저앉기 시작해. 그래서 병이 시작되는 거야. 위로 가면 thora, outlet thoracic 티오에스로 갈 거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아이디로 뺄 거라는 거야. 내장증으로. 그래서 이 플러스 그러면 아 에스지 마이너스 에스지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는 이렇게 해서 한번 싹 만져보면 음, 양쪽에서 아까 이렇게 만지듯이 이렇게 만져보잖아. Scapula를. 그러면 얘는 쑥 앞으로 갖고 얘는 내려앉으면서 뒤로 와 있는 거야. 만져보면 한번 만져봐봐. 한번 scapula를 이렇게 만져봐. 그러면 오른쪽은 앞으로 가고 위로 가고 왼쪽은 뒤로 가고 밑으로 와 있고 그런 느낌을 받을 거예요. 음. 가볍게 만져보면 이게 기본이야, 기본. 거기가 아니고 scapula 이렇게 만져보면, scapula 이거잖아? 견갑골 이렇게 만져보면 그렇다. 이게 모든 사람이 일반적으로 시작이야. 근데 여기서 척추 배열이 깨지면은 바꿔줘. 항상 그래서 그 이렇게 딱 만지면 얘는 앞으로 가고 내려앉아갖고 얘는 뒤로 나와서 밑으로 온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아. 이게 에스지 마이너스 에스지 플러스라는 거야.